미국의 인기 애니메이션인 심슨은 정말 작가가 미래를 예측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예언은 단순 흥미 유발의 재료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장면은 심슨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무한대라고 예측하였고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도 예측하는 등 또한 디즈니가 이십 세기 폭스를 인수했다는 것도 심슨의 예언 중 하나였는데요. 놀라운 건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가 당선된다는 예언이 담긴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의 당선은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알트코인들의 대장 리플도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의 사임, 리플 알엘유에스디 발행, 여러 강세 모멘트가 있고 전문가들은 아직 리플의 폭등은 시작도 안 했다고 하는 의견이 많습니다. 과연 리플의 폭등은 언제부터 그리고 얼마까지 올라가게 될까요? 리플이 현재 조정 후 구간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리플의 조정 언제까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먼저 차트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이 차트는 지금 리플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 당시 대장 솔라나입니다. 지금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도와 매우 비슷하고 말씀드렸었죠. 현재 리플을 보시면 조정이 나오는 이때의 시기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시장을 바라볼 때 지금까지 나온 알트코인들의 상승은 해당 구간 정도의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 dominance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이십일 년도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계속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하며 alt 불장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초반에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다가 dominance가 계속 빠졌습니다. 그럼 초반에 하락하는 구간이 앞에서 본 솔라나 차트의 상승분 그리고 현재와 비교를 해보면 리플의 폭등과 같이 나온 다른 알트코인들의 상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횡보 구간이 이십일 년도 솔라나 차트의 조정 구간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리플의 조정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지금 현재 시장은 앞으로 상승할 것에 비하면 미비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매수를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플을 최근에 타신 분들이라면 조금 불안하실 수도 있습니다. 최근 리플을 매수해보신 분들에겐 지금 구간이 저점 매수 기회이니 조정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만약 리플을 팔백 원대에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의 조정은 정말 아무렇지 않으실 건데요. 저희 단톡방과 영상에서 저는 이미 리플 매수 추천을 팔백 원대에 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시그널을 드린 이유는 제가 개발한 리플 폭등 지표에서 리플이 폭등 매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리플 폭등 단톡방에 있으신 분들은 이미 팔백 원대에 매수를 하셨습니다. 이번 조정 이후 위 차트처럼 alt 불장과 함께 삼십 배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리플의 저점 매수 신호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도 해당 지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 저희 리플 폭등방과 함께 큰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리플 폭등 지표는 매수에 들어가지 않으신 분들은 오 분봉 단타로 매수 매도를 통해 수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 조정에서도 리플 폭등 지표가 조정 시그널을 미리 알려줘서 큰 조정을 피할 수 있기도 했는데요. 먼저 지표를 보는 방법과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대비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이일 폭등 지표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이천육백 원대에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그 후로 차트는 계속 상승을 했고 그 이후에 삼천이백오십 원대에 리플 하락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때 매도를 진행했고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 폭등 지표를 사용한다면 숏 포지션에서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위 지표에서 십이월 십일 이날에 리플이 삼천삼백오십 원대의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전 이 구간에서 숏 포지션에 들어갔고 차트는 계속 하락을 하다 삼천팔십 원대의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저는 이 구간에서 전량 익절을 했습니다. 저는 팔 퍼센트의 수익을 남겼으며 레버리지 세 배를 이용해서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냈었습니다. 위 지표를 이용한다면 오 분봉 단타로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은 쉽게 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리플 폭등 지표는 여러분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메모장에서 모두 선택하기를 해주시고 복사를 해주신 다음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 후 기존의 소스 코드는 다 지워주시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시면 리플 트렌드 지표가 자동으로 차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리플 트렌드 지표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리플 폭등 지표 메시지 남겨주시면 리플 트렌드 지표 소스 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조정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정을 이용하셔서 많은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